안녕하세요, 쪼랩입니다. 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비건 마요네즈 두 번째 영상으로 아까 두부 마요네즈에서 이제 견과류를 좀 첨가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한 이제 두부 사분의 일 모가 되겠죠? 아까 반모에 저다 썼으니까 두부 사분의 일 모랑 흘렸어. 자, 흘린 애들 안녕. 이게 영상만 아니었으면 제가 집어 먹었을 텐데. <laughs> 자, 그 다음에 두유. 아까 영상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이 아이가 개인마다 레시피를 그러니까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취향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아까 보신 것처럼 중간중간에 먹어보면서 한 번씩 갈면서 먹어보면서 뭘 첨가하면 좋겠다. 자, 아까 저 먹어보니까 식초를 두 스푼 넣어야 될 것 같아. 그 마요네즈 특유의 약간 새콤한 맛? 이게 소금이 장마철이었더래가지고 조금 눅눅해졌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대망의 견과류를 넣어볼 건데 저는 캐슈넛하고 아몬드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좀 물에 담겨 있잖아요. 이렇게 물에 불려놓는 이유가 뭐냐면, 물에 불려놓는 이유가 실제로 그냥 갈면 그 딱딱한 과육 때, 그 질감 때문에 부드러운 맛이 안 나서 이렇게 갈아주셔야, 이렇게 불려주셔야 돼요. 캐슈넛은 껍질이 없고 이러니까 부드, 원래 부드러우니까 한 두 시간, 아몬드는 여덟 시간. 그래서 이거 전날 밤에, 전날 밤에 담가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아몬드 보시면 이 껍질 있잖아요. 껍질. 이 껍질 때문에, 이 껍질 때문에 마요네즈에 이 껍질 가루가 이렇게 막 들어있는 경우, 막 그런 게 있다 그래요. 근데 그러면 보기 안 예쁘니까 아몬드 껍질을 이렇게 까줍시다. 이렇게. 물에 불려놔서 되게 금방 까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뭔가 기술자 같다.
좀 많나? 너무 많은가? 근데 이왕 한 거 어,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털어서 쏙. 자, 그 다음에 아까처럼 먼저 얘를 갈아줍시다. 재료가 잘 섞일 수 있게. 어디 갔니? 자, 시끄럽습니다. 견과류가 많으니까 확실히 뭐라 해야 되죠? 잘 안 갈려. 한 번 더. 아, 네, 일 차로 섞인 것 같으니까 이제 기름을 넣고 해볼까요? 훨씬 되직하다. 두, 두유를 좀 더 넣을까? 이게 약간 이게 되직한 수준이 아닌데?
음, 음, 너무 맛이 훨씬 고소, 훨씬 마요네즈 같다. 음, 훨씬 마요네즈 같아. 맛있다. 저 원래 두, 마요네즈 안 좋아하거든요? 여자친구는 마요네즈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는 여자친구가 맨날 마요네즈 이렇게 막 여기도 뿌려먹고 저기도 뿌려먹고 이러면 아, 제발 그만 좀 그렇게 먹으라고 막 이래요. 음, 근데 이건, 이건 또 엄청 맛있다. 그러니까 어, 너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 뒷맛이 엄청 깔끔해. 아, 기름을 넣었으니까 한 번 더. 어, 뭐 헛도는데? 아닌가? 뭐야? 자, 그럼 또 일 차로 한번 맛을 볼까요? 오, 이렇게 안에, 안에 흐르시는 거 보이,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이렇게? 내가 카메라 앵글을 잘 못 잡아. 오. 얘도 살짝 한번 맛을 볼까요? 음, 훨씬 부드럽다. 자, 그럼 요것도 그릇에 이쁘게 담아봅시다. 어, 기대된다. 이거 우리 연구소, 우리 연구원님들이 드시면 먹고 어떤 피드백을 보여주실지 궁금하네요. 우리 응용연극연구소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음, 좀 마요네즈를 안 좋아한다, 너무 느끼한 것 같고 싫다 이러면 어허, 흘렸어 아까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요네즈에 대한 인식이 약간 바뀌는 느낌? 그 다음에 마요네즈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색, 새로운 느낌의 마요네즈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 초대했을 때 홈파티 같은 거 했을 때도 딱 내주면 인기 만점 될 것 같아요. <laughs> 인기 만점이래. 뭔가 되게 옛날, 옛날 말투 같지 않았나요, 방금? 약간 짱구 노래도 생각났어. 나는 인기 만점. 이렇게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 모아서 이렇게. 만들기도 어렵지 않고, 그죠? 여러분도 보셨지만 되게 쉽잖아요. 만들기도 어렵지 않고 맛있고. 아, 근데 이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단점이 있는데 뭐냐면 이 두부 마요네즈가 유통기한이 되게 짧아요. 유통기한이 되게 짧고 일주일, 일주일 이내? 일주일 이내에 먹어야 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저도 지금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쉽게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화학 첨가물이 없으니까, 신선함을 잡아주는 화학 첨가물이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들 때는 항상 소량만. 근데 요거 이 정도면 이틀이면 먹지 않을까? 이 야채 막 찍어, 찍어 먹고 이러면? 그럼 잠깐 찍어 먹어볼까요? 적채인데, 제 방송 보신 분, 이제 애청자님들께는 알겠지만 제가 한창 또 생채식을 했었잖아요. 비건 때문에. 아씨, 쪼가리 잘려주는 거 항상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우선 얘를 뚜껑을 닫고, 음! 방금 약간 에이에스엠알처럼 녹음해봤어요. 맛있어. 깔끔해.
어, 이거 연구소 직원들 되게 좋아하겠는데? 이거 튀었다. 자, 어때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두부 마요네즈 맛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제가 소개를 드릴 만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기왕이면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을 하러 뿅!